앵커 정전협정 체결 65주년 내일 북미 정상이 약속했던 미군 유해 송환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우여곡절을 겪긴 했지만 두 정상 간 합의가 처음으로 이행되는 건데요. 다가올 비핵화 협상도 힘을 받을지 주목됩니다. 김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자, 북미 간 유해 송환 준비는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미군이 일찌감치 판문점에 갖다 놨던 나무 상자 50여 개가 지난주 북측에 넘어갔고 북측은 여기에 유해를 한 구씩 모두 55구를 담아 송환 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에 들어가 유해를 가져올 군 수송기도 오산 미군 기지에 대기 중입니다. 미군 당국은 오산 기지를 통해 유해를 송환한 뒤 하와이로 옮겨 유전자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미군 유해 송환은 북미 정상회담 합의 사항으로 예정대로 송환이 이뤄질 경우 두 정상이 약속한 지 45일 만입니다. 정상회담 이후에도 좀처럼 간극을 좁히지 못하고 이는 양측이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답보 상태에 놓인 비핵화 협상에도 동력이 되지 않겠느냐는 기대에 정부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노규덕 외교부 대변인, 저희가 별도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좀 맞지 않는, 여기에 북한이 공식화하진 않고 있지 만 최근 포착된 미사일 발사장 해체 움직임까지 더해져 정부가 공을 들이는 종전선언 논의도 힘을 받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YTN 김지선 sunkim@ytn.co.kr입니다.